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. 이거는, 어, 이렇게 자, 어, 윗면과 아랫면이 붙어있는 불리온과 달리 이 조그만한 곳에서 전부 다 나오고 들어가고가 돼야 돼서 굉장히 작게 옆으로 한 땀 뜨고 다시 일 번 쪽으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감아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번 감고 한번 바늘에서 정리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잡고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번 했어요. 이렇게 많이 감아야 할 때는 한번 끊고 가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감아져 있는 상태에서 똑같이 이렇게 잡고 조심히 살살 빼주세요. 자, 이게 고리가 되는 거라서 다시 이쪽으로 이 번 들어갔던 구멍으로 다시 나오게 정리를 딱 해주셔야 합니다. 이쁘게 정리가 됐으면 여기가 일 번, 이 번, 미세하게 삼 번, 여기 이 번 옆으로 사 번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이거를 조금 더 벌려서 U자 뒤집어져 있는 모양으로 해서 저는, 어, 예전부터 그 벌 같은 경우 이렇게 날개를 했었거든요. 그럼 되게 이뻐요. 이렇게 입체적으로 떠있는 스티치입니다.